안녕하십니까, K-Minecraft입니다. 오늘은 좀 짧은 동영상일 건데, 오늘은 그냥 그 타임 그 설정, 어, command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리에이티브 평평 월드로 하죠. 이렇게 음, 음, 마음대로 찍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지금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지금 제 월드죠? 일단 게임 모드 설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T를 누르고 그 다음에 콤마를 누릅니다. 콤마 다음에 일단 그 서바이벌로 바꾸려면 게임 모드를 치고 그 다음에 영을 치고 그 다음에 엔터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게임, 게임 모, 모드 해서 이제 여기서 일을 하면 크리에이티브가 됩니다. 여기서 gamemode 투 하면 어드벤처 모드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는 gamemode 원 해서 됐고요. 타임 설정이 있는데 타임 설정은 time set 일 하면 다시 아침이 되고 time set, 아니, 콤마를 안 찍었네요. 잠깐만요. time, time set 만 오천 하면 밤이 됩니다. 다시 들어올 거, 다시 게임 이때 <laughs> 게임 모드를 투로 바꾸면 저를 공격하겠죠. 갑자기. 우와, 아유. 이럴 때는 빨리 gamemode 원하고 빨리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세트 타임도 빨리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왜? 아, 잠깐만요. 세트 타임이 왜 안 되지? 잠깐만요. set, set time to one. 이게 왜 안 되죠? 갑자기. 하여튼 상관없이 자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 게임 모드는 이제 거의 다 익혔는데 이거를 특히 쓸모가 있을 때가 좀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으로 하고 어어어어 이럴 때 있죠? 빨리 도망칩니다. 멀리 가야 돼요. 멀리 가죠? 멀리 가서 이제 딱 gamemode one 딱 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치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어요. 특히 서바이벌에서. 원래 여기 맞으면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결론은 이, 이거 gamemode 투, 오! 어, 이거, 이거 gamemode zero. 그래서 타임 세팅도 time set 일, time set 투, 이게 만이었나? 만으로 알고 있는데 거의 다, 거의 다 한 거예요. 그리고 밤은 만 오천이 되겠는데 왜 안 되죠? 세트 타임 일로 하고 왜 안 돼? 하여튼 상관없습니다. 하여튼 영상을 보셔서 감사드립니다. K-Minecraft였습니다.